저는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행복한 가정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을 묻는다고 하면은 그것은 가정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세상을 창조하신 이후 지금까지 가정이라고 하는 이 공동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도 하고, 반대로 한 가정의 실수와 범죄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기도 합니다. 성경은 오늘날에 성도가 어떻게 가정을 이끌어 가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실 때에도 가정이라고 하는 울타리를 통해서 보내주셨고, 역시 가정이라고 하는 공동체 안에서 메시아로서 준비도 하게 하시고, 마침내 하나님의 원대한 뜻인 구속사를 이루어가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성도인 우리들의 가정을 너무나 소중하게 여겨주시고 아껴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가정은 타락한 문화 속에서 잘못된 부모들의 언어적, 신체적, 성적 학대와 경제적인 무책임으로 이혼이 급증하고 자녀들은 많은 고통을 당하는 등등 하나님이 주신 가정들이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날 행복을 만들어야 할 가정이 오히려 불행을 건설하고 사회의 꿈과 소망을 주어야 할 가정이 오히려 파괴와 분열을 배우는 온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좋은 집이나 또 좋은 자동차, 그리고 재산이 많아서 부자인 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만이 행복인 것처럼 착각을 하고 물질의 부를 더 차지하기 위해서 피가 튀는 경쟁을 합니다. 물론 우리가 일부러 가난하게 살 필요는 없습니다. 또한 부를 누리는 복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부자가 되면 무조건 행복해지는 것으로 오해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변을 돌아보면은 가난하게 살 때는 가정이 그렇게 행복했는데 정작 부자가 되면서부터 가정에 파탄이 되거나 불행하여진 가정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대부분 편안한 휴식의 공간과 행복한 대화와 사랑의 밀도가 충분한 가정을 원하듯 가정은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휴식처가 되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만드신 최초의 공동체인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사탄의 심한 공격을 받는 또 공격 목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휴식과 행복을 주기 위하여 가정을 주셨지만은 사탄은 비참하고 해체된 가정으로 전락시키려고 유혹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행복한 가정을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첫 번째로 믿음의 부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잠언서 15장 16절 이하를 보면은 가산이 적어도 야훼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가정의 행복이 물질이 아니라 사랑하는 마음과 신뢰에 있음을 말했습니다. 사람의 영혼은 결코 물질만으로 만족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부자가 된다고 인생의 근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인 것입니다. 돈이 있으면은 얼마든지 침대는 살 수가 있지만은 편안한 잠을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음식은 좋은 음식을 살 수 있지만은 그러나 식욕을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돈으로 좋은 옷은 살 수가 있으나 인격은 살 수 없는 것입니다. 돈으로 집을 지을 수는 있으나 진정으로 행복한 가정은 돈으로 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또 돈으로 할 수 없는 것이 또 있습니다. 돈으로 마음의 평화를 못 삽니다. 돈으로 천국을 사지는 못합니다. 돈으로 죄지은 양심을 가리울 수도 없고 또 죄사함을 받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깊이 우러나오는 진정한 존경과 변치 않는 사랑과 깊은 신뢰도 역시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의 행복은 외적인 환경에 있지를 아니하고 내면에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소유와 행복은 동일한 것이 절대로 아닌 것입니다. 동물의 행복은 배불리 먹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행복은 다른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 이하를 보면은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가정이 행복하려면 무엇보다도 믿음의 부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가정을 진정으로 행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물질이 전부가 아니라 믿음이 있어야 진짜 부자인 것입니다. 사람이 부자가 되려는 것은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집에서 근사하게 살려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좋은 옷은 무슨 옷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입혀주시는 의의 옷인 것입니다. 좋은 양식은 무엇인가? 예수님의 말씀, 바로 생명의 양식인 것입니다. 좋은 집은 무엇인가? 우리 아버지께서 먼저 예비하여 두신 하늘나라 하나님의 집인 것입니다.
많이 가져도 가난한 사람이 있고 가진 것이 적어도 부자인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돈 부자, 부동산 부자보다도 믿음의 부자가 되어야 제대로 부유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사랑의 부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사랑의 부자가 되면은 그 사람은 자기 가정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잠언서 15장 17절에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가정 안에 가장 큰 보화는 사랑의 보화인 것입니다. 사랑은 인생을 즐겁게 합니다. 사랑은 기쁨을 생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을 때 즐겁고 기쁘고 만족하고 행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사랑은 나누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남에게 한 송이 꽃을 꺾어서 주게 되면은 그 내 손에는 뭐냐? 그 꽃을 꺾어준 거기에서부터 꽃향기가 묻어서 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은 남을 슬프게 하면은 내가 슬퍼지고 남에게 근심을 주면은 내 마음에 근심이 뒤쫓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사람은 오직 자기 자신밖에 모르는 사람인 것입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위하는 마음을 가지고 섬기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기심은 평안함과 행복, 화목한 관계에서 오는 기쁨을 빼앗아 가게 되는 것입니다. 가정 안에서의 희생과 섬김은 행복의 문을 열어주는 서로의 마음의 기쁨을 안겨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자원하는 즐거움으로 기꺼이 나누어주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남편들은 세상에서 내 아내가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예수님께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사랑해 주어야만이 하는 것입니다. 아내들도 내 남편이 세계에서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됨같이 남편에게 복종할 때에 서로가 피차 행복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서 5장 18절 이하를 보면은 내 샘으로 복되게 하라. 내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구약의 예언서에 보면 호세아서에서 하나님이 사람을 어떻게 사랑하는지를 잘 나타내어 주고 있습니다. 호세아의 아내 고멜은 남편의 그 극진한 사랑을 저버리고 세상 유혹을 따라서 도망을 하여 창녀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세아는 그 정부를 쫓아 집을 나가버린 아내를 보리쌀과 은으로 값을 치르고 다시 데리고 와서 함께 살았던 것입니다. 과거를 다 용서해 준 호세아, 바로 이것은 신앙의 정절을 부부간의 정절에 비유한 것인데, 이 정절뿐만 아니라 사랑에 대해서도 깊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는 그 내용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정에서 어쨌든 아내는 세계에서 최고로 내 좋은 아내다. 또 남편은 세계에서 최고로 좋은 내 남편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부터 가정에는 행복이 싹이 트고 그리고 놀랍도록 변화가 오고 기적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어쩌다가 저렇게 골칫덩이를 만나가지고 내 인생 이제는 딱 그냥 끝장났다. 아이고 내 팔자야. 이런 사람은 불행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정은 절대로. 여러분, 나는 늘 여러분에게 있을 때 잘해 이런 말을 내가 많이 하는 것도 뭐냐. 아름우게 누워있는 아내든 남편이든 있다 할지라도 누워있는 순간이 있을 때가 행복한 것이지, 그나마도 그 자리가 없어지고 나면요, 거기는 불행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자랑도 교만도 아니하며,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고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않고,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네. 사랑은 모든 것을 감싸주고 바라고 믿고 참아내며, 사랑은 영원토록 변함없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이 세상의 끝까지 영원하며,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한번 이 찬양을 우리 하고 이제 다시 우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자랑도 교만도 아니하며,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않고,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네. 사랑은 모든 것 감싸주고 바라고 믿고 참아내며, 사랑은 영원토록 변함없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이 세상 끝까지 영원하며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우리는 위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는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게 십계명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사랑보다 더 좋은 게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어느 곳에 가든 간에 사랑의 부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감사의 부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6절에 보면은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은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마음이 부패해지고 진리를 상실하고 신앙을 이익의 수단으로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다툼이 그칠 날이 없습니다. 그러나 스스로 늘 만족하는 마음으로 경건하게 사는 사람에게는 신앙이 큰 유익이 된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환경에서도 감사할 수가 있고 또 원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가정 행복의 비결도 서로 감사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뉴욕의 퍼머 부인은 빈민굴 아이들을 모아놓고 세 가지 규칙을 세웠습니다. 첫 번째는 날마다 아름다운 것을 하나 이상 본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날마다 좋은 일을 한 가지 이상 실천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날마다 감사할 것을 한 가지 이상 찾아서 감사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 아이들은 놀랍도록 변화가 되어서 보람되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되었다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화려한 궁궐에 살면서도 인생을 괴로워하며 기쁜 일이 하나도 없다고 얼굴을 찡그리면서 불평하는 사람이 있고, 조그만 오두막에 살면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에 또 가족 간의 사랑에 감사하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가정의 행복도 감사하는 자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현재 처한 모든 것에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설령 가진 것을 다 잃어버린다고 할지라도 여러분과 나는 가지고 온 것이 이 세상에 없으니까 항상 본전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모님도 주시고 아내도 주시고 남편도 주시고 자녀도 주시고 친구도 주시고 더 나아가서 섬기는 이 교회까지 주셨는데 우리는 받은 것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러니 인생 최대의 가난은 믿음의 빈곤이고 사랑의 빈곤이고 감사의 빈곤입니다. 또한 인생의 최대의 저주는 믿음, 사랑, 감사를 다 빼앗긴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가족들을 서로가 사랑하며 서로 감사하게 될 때에 우리의 행복한 가정이 재림 주님을 만날 때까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가족끼리 서로가 사랑하고 항상 감사가 넘쳐나고 그러면은 생각지도 않는 속에서 행복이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가 뭐라 하든 간에 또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 간에 여러분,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가정에서나 사회에서나 어디서나 서로서로가 감사하면서 불평 원망은 없애버리고 살아가기를 주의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문제는 사람 가슴에 손 얹기를 바랍니다. 병듦을 가진 아픈 그 자리에서 손 얹기를 바랍니다.
주님, 세상의 가정이 무너지게 되고 인심이 흉흉해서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하는 이 세상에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에 흔들림이 없는 믿음의 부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말씀 그대로 우린 사랑의 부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고 우린 조건 없는 환경에 얽매이지 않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저들의 여러 가지 문제도 해결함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이 시간에 찾아와 어떤 문제도 해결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염려와 근심이 떠나갈지어다. 고통과 괴로움이 물러갈지어다. 시련과 아픔이 떠나갈지어다. 고난과 역경이 물러갈지어다. 불안과 초조함이 떠나갈지어다. 저주와 실패가 물러갈지어다. 그리고 자유함을 얻을지어다. 해결함을 받을지어다. 기적이 나타날지어다. 가는 길에 인도함을 받을지어다. 병든 몸 아픈 자리에 손 얹었습니다. 지금 십자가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해 주시고 모든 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암덩어리가 녹아지게 될지어다. 당뇨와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올지어다. 두통과 치통이 고침받을지어다. 허리 디스크도 치료함을 받을지어다. 팔다리 골다공증도 고침을 받을지어다. 갑상선도 치료함을 받을지어다. 치질도 치료함을 받을지어다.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난치병이 치료함을 받을지어다. 불치의 병이 고침을 받을지어다. 희귀한 병도 고침을 받을지어다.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문제가 다 해결되고 부활하신 새 생명으로 모든 병을 다 고쳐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조 내재 감동 감화하심이 귀한 성일 참석한 모든 성도, 개인, 가정, 생활, 직장, 자녀, 사업 위에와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와 지구촌에 사는 모든 사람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